칠 세기부터 문화가 시작됩니다. 어, 로마 문명이 알프스를 넘어서 온, 넘어온 것이 칠 세기 어, 루페르투스라는 주교가 넘어옵니다. 넘어와가지고 그 당시 야만이었던 게르만 민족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거기 중립국가로 남아있었고, 스위스는 영세 중립국으로 일찍 선포가 됐었고, 독일은 어, 전혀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었고, 이제 역사적으로 조금
탄호이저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떤 음유 시인이 있었는데 탄호이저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세속과 영성의 세계를 넘나, 넘나듭니다. 어, 비너스라는 그 아름다운 여자가 사는 동굴이 바로 그 연주홀 린더호프입니다. 거기는 세속의 환락에 빠져있는 시기입니다. 그 외에 이 탄호이저는 성지순례도 하고 나중에 그 백조의 성, 그 성에 사는 어떤 공주의 도움으로 영성적인 부활을 하게 됩니다. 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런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은 요즘 그 Phantom of Opera, 그 오페라 유령하고 뭐 비슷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모든 게. 어, 여하튼 그 린다호프에서 그 탄호이저 연주를 하기 위해서 그 말을 타고 기사의 모습으로 내려오는 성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는데 공주가 사는 곳, 그게 바로 노이슈반슈타인이라는 뾰족뾰족한 백조의 성, 이거 세트입니다 사실은. 근데 그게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전 세계에 디즈니랜드 가도 노이슈반슈타인, 중국 어디 가도 노이슈반슈타인, 성이라 그러면 그게 대표로 꼽히고 있습니다. 성 중에 가장 큰 성, 지구상에서 제일 크게 지은 성이 살츠부르크에 있는 호엔 살츠부르크입니다. 그게 제일, 제일 큰 겁니다. 그러나 이 지금 우리가 가는 성은 전쟁할 수 없는 아주 옹색하기 짝이 없는 안에 들어가면은 백조 그림만 잔뜩 있습니다. 있습니다. 노이슈반슈타인이 바로 그 말입니다. 노이는 new, 슈반은 백조, 슈타인은 성이란 말입니다. 물론 돌이죠. 슈타, 어, 그 옆에 보면 슈반슈타인이라는 작은 아주 조, 조그만 성이 물가에, 호숫가에 또 있습니다. 옛날에 있던 거죠. 그거 말고 새로 지었다고 해서 노이, new죠. 노이슈반슈타인이라고 부릅니다. 안에는 백조 그림만 잔뜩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밖에서 보는 그림은 공중 촬영된 거라 너무나 이쁜데 가보면, 가보면은 그만큼 이쁘지 않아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이, 그건 모양은 성인데 성이 아닌 성. 린다호프는 성이 아니고 연주홀. 지금 가는, 어, 헤른킴제에 있는 그, 그거는 궁입니다. 궁전입니다. 자기가 사는 거처할 곳이었죠. 그거는 베르사유 궁전을 닮았는데 베르사유 궁전을 닮은 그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게 세 개 있습니다. 이, 유럽에.
그 오늘 가는 곳에 있고 비엔나에 가면 쉔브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도 거의 베르사유 궁전을 닮았습니다. 그건 프랑, 프랑스에서 루드비히 이 세가, 아, 그, 그, 루이 이 세, 루이 십사 세가 베르사유 궁전을 짓고 나니까 그 당시에 막강하던 합스부르크 왕가에서 우리는 왜 저런 거 못 짓냐, 하나 지어라. 그래가지고 비엔나에다 또 하나 짓습니다. 비엔나 가서 그거 안 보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런 집을 짓다가 이 왕들은 전부 다 망합니다. 어. 루이 십사 세도 그 베르사유 궁전 때문에 탕진하고 루이 십육 세 때 그 손자 왕도 기요틴 단두대에서 목이 날아가고 그 왕비 마리 앙뚜아넷도 모가지가 날아갑니다. 이렇게 세상은 집 짓다가 망하니까 우리는 집을 짓지 맙시다.
그, 어, 한국에서 음악하는 분들이 오시면은 제가 거기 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바이올, 바이올린 사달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몇 번 갔었는데 여기 말고 이태리 쪽으로 가면 크레모나라는 데가 나오고 크레모나에는 바이올린 세 가지를 만들어요. 스트라디바리 카피를 만들고 과르네리라는 걸 만들고 아마티라는 걸 만들어요. 근데 거기에서 한국 사람 한 사람이 아주 잘 만든대요. 근데 흔히들 쓰는 바이올린이 스트라디바리, 스트라디바리우스 그 카피인데 스트라디바리는 소리가 아름답고 아주 그 무대형이래요. 대부분 그 악기를 쓴대요. 근데 과르네리는 소리가 거친 대신 굉장히 커요. 소리가 크고 거칠, 거칠고 감정 표현이 좋아요. 그게 누구냐 하면은 우리 정경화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 아마띠는 너무 이쁜 스타일인데 그거는 무대형이 아니래요. 근데 과르네리 같은 걸 가지고 정경화가 연주를 하면은 정경화는 멘델스존 바이올린 콘체르토를 하면 어, 그 따라올 사람이 없대요. 예. 옛날 그 살츠부르크 음악제 정경화가 떴는데 그 살츠부르크 나크리히텐이라는 신문의 기사가 그래요. 정경화만이 연주할 수 있는 곡이다. 어, 멘델스존 바이올린 콘체르토는 정경화를 위해서 쓰여진 곡이다. 한국의 정서가 아니면은 이건 할 수 없다. 우리 한 맺힌 한국의 정서가 거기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과르네리의 힘이었어요. 요즘은 이제 그 정경화 시대가 지나갔지만은 그 당시에 바이올린 콘체르토, 멘델스존 바이올린 콘체르토를 사면은 전부 정경화 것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아름다운 어, 그, 그 곳이 이쪽입니다. 그 바이올린, 특히 그 이탈리아, 그 독일에는 위텐발트.
그리고 한국에서 바이올린 공부하러 아니면 첼로 공부하러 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었는데 살츠부르크에 있으면 하나같이 전부 다 그거 사야 된대요. 그런데 사는 사람은 한 사람도 못 봤어요. 왜냐니까 열 번을 가도 이 악기는 소리는 좋은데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다. 나이가 들면은 어떤 악기는 지금은 소리가 좋은데 옆, 옆에 크랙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또 변할지 모르겠다. 안 사는 거예요. 너무나 비싸고. 그래서 저는 그 때문에 그 바이올린 스트링 악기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상한 산골짜기를 많이 뒤졌습니다. 어딜 가도 여기는 좋은 데가 많고 골짜기마다 다 어, 자기는 나름대로 자존심 있는 그런 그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정말 볼만한 곳이에요. 특히 오월이 되면은 산골에 사는 사람들은 Maibaum이라는 나무를 세웁니다. 아주 큰, 어, 긴 나무를 하나 동네 가운데 세우고 그 장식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축제가 시작되는 거죠. 그때가 되면은 들판에는 어, Alpenrose라는 게 핍니다. 우리나라의 연산홍 같은 겁니다. 철쭉 비슷한데 아주 작, 작고 붉은 꽃이 막 전 산을 덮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경관으로 바뀝니다. 그때부터 그 창고 속에 놔두었던 아주 긴 나팔, 호른을 끌고 나오고 북을 가지고 나오고 투바를 가지고 나오고 가죽 장, 가죽 바지 입고 춤을 추고 요들을 부르고 그럽니다. 맥주 한잔 마시고 신나는 세상이 시작되는 거죠. 산골의, 알프스 산골의 예, 하루, 어, 일 년이 시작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없어 좀 심심하긴 한데 우리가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가면은 그런 거 아마 안 할 거예요. 요새는 모든 풍습들이 그, 어, 전통들이 다 사그러져 가고 세계가 평준화돼 가는 그런 이상한 세상을 살고 있어가지고 우리 청학동 가도 그 스마트폰 들고 컴퓨터 하고 있으니까 아, 이게 참 이런 세상을 삽니다. 아프리카를 가도 아프리카의 풍물을 볼, 보기가 보려면 어디 관광지에 가야 보고 그 남태평양 가도 없습니다. 그런 거 보는 데 없어요. 그 사람들 하는 거는 딱 어느 지역에 그 관광객을 위해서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나오면서 어, 프랑크푸르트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숲을 봤는데 숲이 이, 프랑크푸르트 근처에는 여러 가지 나무 종류들이 한꺼번에 모여 있었습니다. 요즘 그 현대판 숲입니다. 옛날의 숲은 가문비 나무 하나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같이 생긴 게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그런 숲입니다. 그 독일에는 평지, 평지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평지에다 숲을 만들고 이걸 Stadtwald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보기에는 참 아름다운데 하나, 한 가지 나무만 심어놓으면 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현대 와가지고는 그런 어, 그렇게 나무를 심지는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쭉 내려와 가지고 어제 우리가 잤던 곳에 오니까 숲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것저것 섞여 있고 꽃이 아름다웠죠. 이제 알프스 지방은 봄이 온 겁니다. 저는 사실은 그 봄을 계절을 지금부터 한 이십 일 뒤로 해가지고 Alpine grassland, 빙하 바로 밑에 초지대에 봄이 올 때를 그 생각했는데 조금 우리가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 우리가 원하는, 제가 원하던 만큼의 꽃동산은 아닐 겁니다만 그래도, 어, 볼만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올라가는 동안에 꽃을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나중에 식물은 그때 가가지고 이야기하기로 하고, 그 다음 북쪽으로 올라가면은 위도가 위로 올라갈수록 활엽수가 없어집니다. 없어지고 침엽수, 가문비나무, 전나무, 그 다음에 그, 어, 낙엽송 이런 것들이 이 숲을 이룹니다. 특히 스웨덴 쪽에 가면은 나무가 무지 많습니다. 그 숲을 통해서 그 하루에 제가 스웨덴에서 천삼백 킬로미터를 운전, 운전해 본 적이 있습니다. 전부 숲입니다. 그, 사-, 그 나라는 그 유명한 게 자동차죠. 철강이 아주 좋습니다. 스웨덴 철강이. 볼보, 그 다음에 뭡니까? 어, 어, 사브, 뭐 이런 것들이 그, 거기서 나오는 자동차지요. 그래서 만든 게, 만든, 그 당을 추출해가지고 만든 게 우리 껌, 요즘 무슨, 무슨 껌입니까? 그거 뭐 무슨 뭐, 자일리톨. 자일리톨이 바로 한 왕이 그래도 어, 후손을 위해서는 잘해놨네.
맞아.
어, 밥 먹여주잖아.
여기서 나오는 수입이 대단할 거예요.
대단하겠죠. 성 세 개, 여기 내일 아침에 가는데 거기 가보세요. 그 사람은 뭐 무지 많아요.
노이슈반슈타인.
예. 지 손자 때 가가지고 완전히 목 다 잘리고 막 나, 나폴레옹이 나중에 집권하게 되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이게 덤이고 나한테는 전부 과분한 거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외롭지 않은 거예요.
음, 음,
언젠가는 난 다시 혼자로 돌아갈 거니까.
음.
그건 각오는 하고 있어요.
그거는, 어, 어.
아파 보세요. 아파 누워있어요. 치매 걸려보세요. 누가, 누가, 어, 그렇게 해, 해, 어, 지금같이 해주는가.
그러니까 지금 이 순서에 보면 내가 이 구십.
예, 우리가 아, 떠나와가지고 지금까지는 오만 거 다 봤습니다. 근데 원래 우리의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 그 의식의 배경이 뭔가 알고 싶었고, 두 번째는 이쪽의 아름다운 자연을 보는 거였습니다. 자연은 지금 들어가면서 이야기해야 되고, 지금 우리가 지나온, 어, 프랑크푸르트에서 로텐부르, 로텐부르, 그 다음에 로만티셔 슈트라세를 따라가지고 아우스부르크 여기까지 왔다가 세 개의 성을 봤습니다.
어, 성, 성인지 궁인지 구분이 잘 안 갑니다만 여하튼 그런 것들을 봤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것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의식의 세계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정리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는 동안에 불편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해 주십시오. 제가 조정하겠습니다. 비씨 육백 년경, 기원전 육백 년경 이오니아 바닷가에 어떤 영감님이 앉아 있었어요. 이름은 탈레스. 이 사람이 바다를 보고 있었습니다. 바다를 보고 있다니, 있다니 뭐 물고기도 어, 물 밖에 썩은 것도 있고 어, 모든 것들이 가만 보니까 자기 눈에는 물로 보입니다. 모든 게 변해서 물로 되는구나. 우주의 근본은 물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거기서부터 원소론이 시작합니다. 이 영감님이 에집트로 갔어요. 가가지고 피라미드를 보니까 무지 높으지요. 그래서 이 영감님이 저 높이를 어떻게 잴 수 있을까? 손바닥을 딱 치면서 아, 요거 간단하다. 내 키는 내가 안다. 이 그림자 길이는 내가 재면 된다. 피라미드의 그림자 길이도 난 잴 수 있다. 그럼 높이는 자동으로 나옵니다. 비례의 법칙을 가지고 계산을 했습니다. 백삼십팔 미터였습니다. 어, 이렇게 뭔가를 이치를 따지다 보니까 어, 원소론과 그 수학과 이런 것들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기원전 사백 년경, 한 이백 년이 지났습니다. 시골에 살던 소크라테스라는 젊은 친구가 아테네로 갔습니다. 출세하려고 우리나라처럼 서울로 갔습니다. 갔는데 가보니까 이상한 현상이 있습니다. 학원이 많아요, 거기도. 갔는데 그 학원은 이상한 거 가르칩니다. 그 당시에는 아고라 광장에서 연설을 잘하면 아주 유리합니다. 정권도 잡고, 지금 국경 가기 전에 우리가, 어, 국경 건너서 그 다음에 이번에 가는, 건너가는 건 오스트리아 국경이에요. 거기서 조금만 가면 또 스위스 국경 건너요. 거기에서 그 뭐 도장 찍는 거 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상트 갈렌 가가지고 거기에서 쭉 거기 가면 이제 우리 그 새, 어, 가이드가 탈 겁니다. 그 다음에 어, 거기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마이엔펠트라고 저녁에 우리가 거기서.